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핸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요, 바로 배틀그라운드를 해볼 건데요. 자, 오늘은 솔로의 사녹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근데 제가 잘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노력이라도 해봐야죠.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되었고요. 자, 한번 부트캠프로 옆에 있는 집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00 정도에서 내려주도록 하죠. 여기서 내려줄게요. 제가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Y자로 안 내리는 겁니다. 자, Y자로 가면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자, 여기 옆에 있는 집으로 내려가서 가산을 펼치고, 오, 잠깐만. 아, 자, 가방 2레벨 먹어주고요. 벡터, QBG 먹어주고요. 이거 내렸네요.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아, 왜 저거 아니었어? 아, 저거구나. 아, 배율이 없으면은 이게, 아, 배율이 있어야지 이게 잘 쏴지거든요. 배율이 없으면은 잘 못하기 때문에 홀로그램이라도 먹읍시다. 딱 배율이 나왔죠? 움프 먹어주고요. QBG. 총소리가 들렸다. 둘이 뭐하니? 자, 3킬 이고요. 총소리가 여기서 들렸죠? AK. 여기 아까 전에 제가 쏘던 곳이죠? 계속 총소리가 나죠?
야, 여기 있어요? 집에. 오케이. 본 것 같은데. 뭐야. 아씨, 너무 심각한데? 오케이. 5킬. 템파밍 해야지, 이거. 저거 AI 있는 것 같은데. 아, 뭘 먹어. 아. 저거 AI인 것 같거든요? AI가 계속 시끌게 떠들네요. 아니네. 국공비트네. 안 떨궜는데? 어, 가까운데? 가야겠다. 가야겠다, 이거. 가자. 갈만해, 갈만해. 아, AI. 뭐하니, 뭐하니. 내려, 이 자식아. 어디서 차를 타고 있어. 저기 떨궈졌네요. 아. 아.
아, 걸어가야 돼. 제발 애답 나와라. 제발 애답. 제발 애답. 과연 뭐일까요? 아, 누구야? 일로와. 누구야? 누구냐? 어딨어? 일로와. 어딨냐? 어디 있어? 숨어있어? 갔나 보네. 아, 아니. 아, 뭐 내가 먹으려 했는데. 아, 쟤가 먹네. 뭐야? 이게 안 죽네? 어, 왔다. 기다리고 있었어. 뭐야, 카구팔 들고 있어? 어, 고마워. 근데 배율이 없어. 멀어. 언제가 저거 가다가 그냥 털리겠다. 하필이면 레드존이네. 아, 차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자기장이, 어, 차 소리 들린, 어, 사람 소리. AI네요. 에이, 죽겠어? 오케이, 6배율. AI가 뭔 6배를 잡고 있어. 들어가자. 집에. 왜, 왜, 왜? 아, 갔네. 이쪽으로 건너올 것 같은. 내가 아까 어디서 왔지? 여기서 왔지? 이쪽으로 넘어올 것 같은데, 이쪽에서 보면은 이쪽으로 올 수도 있고, 생각을 잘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아, 또 레드존이네. 아, 자, 아, 그냥 갈걸. 아, 그냥 가자. 너무 위험하다. 위험해. 위험해. 우와! 살려줘, 살려줘. 오. 예? 예? 와, 나 못 봤어. 나도 들어온지 몰랐다? 사비를 고마워. 아이고, 어두워서 잘 안 보였어요. 자, 아, 나 왜 이렇게 회복템이 많이 들어가나 했는데 내가 탄이 없었구나, 별로. 아, 5탄이 별로 없었구나. 아, 왜 이렇게 회복템이 많이 들어가나 했네. 아, 탄이 없네, 이거. 제가 보통 300발 아니면 250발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200발이네요. 보급이다, 보급, 보급. 떨어져 주세요, 제발요. 떨어뜨렸어? 아, 제발. 오케이. 바로 이자. 아, 제발 좋은 총 나와야 되는데. 제발 좋은 총 나왔으면 좋겠다. 보급이 여기 떨어지면은 자기장 여기로 아니, 떨어진대. 자기장 여기로 나오겠죠? 가운데야, 그것도? 와. 이건 진짜 치킨 각이다. 자, 오케이. 오케이. 안 써. 가자. 그로자 소음기? 대박인데, 이거? 숨어있자. 오는 애들 쏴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요? 예, 뭐라는 거야. 오케이. 잘가, 친구야. 오케이, 7. 살려줘, 살려줘. 제발. 아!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치킨은 못 갔지만 허무하게 죽어버렸네요. 자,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